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 예, 오늘은 5월 17일 토요일입니다. 예, 어제 저녁부터 오늘 밤 사이, 오늘 아침까지, 새벽까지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비가 많이 내려 가지고 비닐 깔았는 호박밭에, 땅콩 호박밭에는 오늘 아침에는 물이 정말 많았습니다. 흥건했고 지금도 아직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호박이 많이 자라 가지고 뭐 장마철에 되고 이래 되면은 비닐에 이제 물이 고여 있는 부분에서는 썩게 되겠죠. 예, 그래서 저는 오늘 풀밭에 이제 비교가 되는데, 옆에는 이제 비닐을 피복한 상태에서 땅콩 호박을 심었고, 기존에 심었던 거죠. 예. 그리고 오늘 저는 풀밭에다가 이제 여기 작년까지 뭐 열매만 하고 이렇게 하던 데인데 풀밭에다가 오늘 땅콩 호박을 심었습니다. 풀밭에 심으면은 이 풀 관리가 좀 용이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골 한 골에 이렇게 이제 70cm 간격으로 심는 것이 아니고 모아 심기를 해야 됩니다. 모아 심기. 여기 모아 심기를 하고 야들이 자라는 이제 줄기가 커가는 과정에 맞춰 가지고 풀들을 이렇게 앞에 제거해 주면 되고요. 중간에는 이제 퇴비를 좀 넣어 놓으면 되겠죠. 원래 처음 하는 건데, 예, 그렇게 하면 잘 될 것 같아 가지고 그렇고, 여기는 그렇게 많은 비가 와도 물이 고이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풀밭에 농사 짓는다는 거는 참 즐거움이 있어요. 예. 그리고 손이 덜 가요. 그 다음에 진딧물이 거의 없는데, 이쪽에 농사 지은 거는 보면은 진딧물이 있더라고요. 예. 비닐 위에 피복한 것들은 요런 것들이 이제 초창기에 이제 진딧물들이 가해를 한 건데, 여기 올라오는 어떤 과정들이 보면은 진딧물이 피해들이 있어요. 진딧물은 이제 가물면 더한데 요즘 앞서 심어 놓고 좀 가물 때 진딧물 피해가 좀 있었어요. 예, 그래서 친환경 약제를 한번 살포했지만 지금도 보면은 뒤에 진딧물들이 있어요. 이게 비닐 피복을 했을 때 일어나는 일인 것 같아요. 제가 풀밭에 키우면서 진딧물 피해는 거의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풀밭에 호박이나 뭐 다른 작물을 키웠을 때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 풀을 잘 활용만 한다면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예. 지금 심어 놓은 상태는 굉장히 예쁘죠. 예.
또 일전에 이제 더덕을 2년 전에 심어 놨었는데 더덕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풀밭에 오늘 여기에 거의 한 200평이 좀 안 되는데, 예, 390주 정도가 식재가 됐습니다. 풀 관리만 잘한다면은 여기에 땅콩 호박이 많이 달려 있겠죠. 예, 그걸 한번 기대해 보고, 그 다음에 옆에 이제 비닐 피복했는 상태, 이게 학교 운영비 때문에 단체로 하는 거거든요. 단체로 하는데 저는 비닐 피복하는 걸 원하지 않지만 또 납품하는 과정이라든가 또 풀 관리하는 부분들이 저 혼자서 이 전체를 풀 관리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비닐 피복을 했는데, 요거 비교 실험하기에 아주 좋은 상태인 것 같아요. 예, 오른쪽은 풀밭에 그냥 심은 상태고, 왼쪽에는 그냥 비닐 피복을 해서 심었는데, 물론 생산이나 이런 것들은 빨리 자라는 거는 옆에 심었는 시기가 야들이 한 일주일도 훨씬 더 일찍 심었기 때문에 비닐 피복했는 데가 훨씬 더 빨리 자라겠죠. 그렇지만 나중에 이제 결과적으로 오늘 심었는 거하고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최종적으로 수확량이라든가 뭐 풀 관리하는 어려움이라든가, 예, 관리적인 면, 그 다음에 병해충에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는 있지 않겠나, 예, 비교 실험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오늘은 풀밭에 땅콩 호박을 정식하고 옆에 이제 비닐 피복해 있는 상태의 땅콩 호박과의 어떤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오늘 영상 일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